자, 쇼컷도 뚫었겠다. 노가다 방법도 알아봤겠다. 이번에는 아이템을 수집해보죠. 일단 요 앞에 있던 원래 시체에 있던 그 뭐냐 돌멩이 여덟 개는 이미 주웠죠. 아, 적들로 다 해치우면서 갈게요. 자, 여기 있는 녀석들 선빵. 야, 공격할 때는 그 뭐냐 스태미너 잘 생각하면서 싸우셔야 됩니다. 처음에는 한 다섯 방 정도 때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근데 안전하게 다섯 방까지 생각을 하지 말고 세 방만 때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하세요. 전 사실 그게 아직 안 됩니다. 스태미너 보면서 때리는 게임을 거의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. 아, 여기에서 요걸 열면은 지난번에 여기가 어디냐면 진료소예요. 진료소. 잠깐만요. 여기가 어디냐면 처음에 사다리 올렸던 그 지역 있죠? 그 지역입니다. 어? 야, 잠깐. 맞으면 죽은 거 아니었어? 깜짝아. 요 사다리 올렸던 곳으로 바로 갈 수 있는 지름길을 만들 수 있습니다. 뭐 딱히 필요한 지름길은 아닌데 어쨌든. 자, 요쪽에서 여기로 돌아가면 화염병을 얻을 수 있어요. 다시 전진. 요 녀석 살아있는 놈이니까 죽이고 갑니다. 그 다음에 자 보면은 여기에 아이템이 하나 놓여져 있거든요. 그리고 그 오른쪽에 요 매복이 숨어 있습니다. 아이템 먹겠다고 다가가면은 공격당해요. 그리고 잘 보면은 저기 지금 정면 쪽에 머리가 살짝씩 움직이는 게 보일 거예요. 가까이 다가가면 요놈이에요, 요놈. 가까이 다가가면 공격합니다. 피하고 베면 돼요. 뭐 또 앞으로 나가면 저쪽에 있는 녀석들 중에 몇 명이 어그로가 끌려서 저한테 올 거예요. 오기 전에 얘를 없앱니다. 됐어.
자, 그 다음에는 일단 아이템부터 줍자. 요게 수은탄 다섯 개. 네, 아까 주운 돌멩이. 아, 돌멩이 같은 거 사용하는 방법은 요 맨 아래 칸에 요렇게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. 등록하고 락온을 한 다음에 메모로 던져요. 받아라. 자, 그럼 올라오죠? 요런 식으로 원래 유인을 해서 죽여야 돼요. 괜히 내려갔다가 죽으면은 손해입니다. 알았으니까 올라와. 아니, 멍청한 놈이 계단도 이용할 줄 몰라? 왜 이래? 나머지는 음... 돌격. 여기에 똥개도 한 마리 숨어있습니다. 됐어. 이렇게까지 처리하고, 저 위에 총 쏘는 놈이 있기 때문에 이 마차를 마차에서 시야 가리고 싸우세요. 자, 아이템 좋을 건 죽고, 요 위에 적들이 아직도 있는데 무시. 달립니다. 안돼. 달려서 요 녀석 잡으세요. 얘만 잡으면은, 어우 깜짝아. 얘만 잡으면 요 지역은 다 깬 거나 다름없죠. 아니, 짧은 공격? 안돼. 아, 죽을 뻔했어. 어, 수은탄. 자, 그러면 이쪽 계단으로 올라가면 여기에 또다시 아이템. 사혈방울은 어, 섭취하게 되면 피해 유지를 드랍하는 좋은 아이템입니다. 아, 저쪽에서 아이템 안 주워갔죠? 수혈까지 잡고 다시 이제 올라가요. 이 지역은 일단 끝났고, 요 앞으로 가면 여기 뒤에, 뒤에가 아니지, 여기 옆에 여기에 또 하나 아이템이 있고, 그 다음에 여기에는 수혈액이 있습니다. 네, 위에는 더 이상 볼 거 없고, 요게 그 계몽 이용해서 개스코인 신부를 소환할 수 있는 그 아이템이에요. 게임이 어렵다 싶으면은 소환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저 녀석은 다가가면 눈치를 채든가? 패링으로 죽이죠. 아니, 내장 뽑기로 죽이죠. 오우! 실수야. 안 죽었네. 여기서 횃불이랑 어딨냐? 화염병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수액도 얻었고, 딱히 여기서 볼, 아, 아, 아. 저기 아직 아이템이 또 있어요. 요 녀석 까마귀도 살아있습니다. 아이고. 네, 여기 보시면은 여기 아이템이 또 있어요. 기름병. 길게? 아니야, 여기는 그 다음에 아까 철창 바깥쪽에 있었던 아이템 있죠? 저게 아마 어, 혈석의 파편이었나? 사혈방울이었구나. 먹을 거 다 먹었고, 이 위로 올라가면 멍멍이들이랑 여러가지 적들이 있는데, 저 녀석들은 유인해서 처리하세요. 어우. 아니, 너 말고 쟤네들이 유인이 돼야 되는데. 날 봐. 그래, 와라. 어우. 그 다음에 가서 요 녀석 죽이고 나머지 똥개를 죽이면은 됐어. 여기는 수혈액이 무려 여섯 개나 있습니다. 아, 방금, 아, 제가 탄을 떨궜구나.
그 다음에 앞으로 나가면 여기가 늑대 있는 곳이 나와요. 늑대를 치우기 전에 이 뒤편으로 가면 또다시 아이템이 있어요. 늑대는 잠깐 이쪽 갔다가 해치우죠. 늑대를 일단 무시하고 이 앞으로 나가면 여기에 돌멩이 열 개였나? 떨어지지 않도록 조심조심. 이쪽에도 아이템 또, 그 다음에 이쪽에도 또 있고, 아, 여기 구를 때 조심하세요. 잘못하면 떨어집니다. 떨어지자. 자, 여기서 이렇게 타고 내려갈 수 있습니다. 아, 여기서 전투를 해야 되는데 전투하실 때 떨어지지 않도록 조심하세요. 떨어지면 저쪽에 쥐새끼들 때문에 거의 바로 죽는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. 요 녀석은 그냥 강공격 이용해서 좀만 더 빨리. 아이고, 실수했다. 아참, 횃불 같은 경우에도 이 왼손 무기 쪽에 끼워줘야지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. 아, 왼쪽 화살표 십자, 그 십자키 중에 왼쪽 화살표 누르면은 왼손 무기 바뀌고 오른손 화살표 누르면은 오른손 무기 바뀝니다. 뭐 여긴 그렇게 어두운 편이 아니라서 굳이 횃불을 끼고 다닐 필요는 없긴 한데 난 밝은 게 좋아. 자, 저기 창든 녀석이 제일 상대하기 까다로워요. 난 쟤 진짜 싫더라. 아이고, 깜짝아.
원래 내장 뽑기 하려고 했는데 너무 멀리서 눌렀다. 뭐 특별히 더 이상 적은 없지? 자, 이제 사다리를 타고 내려가야 됩니다. 잠깐. 여기 쥐새끼들을 조심하고 내려가서 순식간에 당하는 수가 있어요. 조심하세요. 야, 무서워. 다시 또 네 마리가 있으니까 두 마리씩 유인을 해서 죽입니다. 왜 안 와? 와. 자, 해치울 놈들은 다 해치운 것 같고, 자, 조금 앞으로 나가면은 야남의 사냥꾼 뭐지? 아, 어쨌든 방어구 세트를 하나 얻을 수 있습니다. 잠깐, 요 녀석들은 아, 실수했어. 언제 죽을지 모르니까. 자, 여기 저쪽에 지금 숨어있는 녀석 하나 보이죠? 저 녀석 옆에 그 사냥꾼 세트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가면 이 녀석이 나와요. 내장 뽑기. 안 죽어? 참고로 패링은 원거리에서도 가능합니다. 꼭 근거리에서만 쓸 수 있는 건 아니에요. 자, 왼쪽에서 요 사냥꾼 세트. 자, 요걸 얻었으면은 다시 옵션에서 아이템을 다 바꿉니다. 음, 좀 뭔가 돼가는 것 같아. 그 다음에 다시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서, 계단이 아니라 사다리. 아까 저쪽에 요상하게 올라가 있는 저 아이템 있죠? 이거 잘 떨어져야지 먹을 수 있거든요? 됐어.
이제 여기서는 볼일이 끝났습니다. 아까 전에 요 내려왔던 사다리 통해서 다시 올라가면 돼요. 아, 그 다음에 다리 쪽에 있는 걸 또 먹어야 됐던가? 네, 지금 여기 다시 건너가려면은 조심해서 가셔야 됩니다. 아, 잠깐. 됐어. 여기에 볼일은 끝났고 이제 다시 다리로 올라가요. 늑대 있던 다리로 다시 올라가면 어... 늑대가 여기 있네요. 이 녀석들은 어떻게 하냐면 아까 전 노가다 했을 때처럼 무시하고 일단 튑니다. 아이고, 너무 어두워서 못 봤다. 여기는 아이템을 줍고 사혈방울, 그 다음에 쟤네들을 상대할 필요가 있나 지금? 없겠지? 아, 저쪽에 있는 아이템 아직 안 먹었구나. 얘네를 상대를 하긴 해야겠네요. 늑대들은 이미 간 것 같고 저 녀석은 굳이 죽일 필요 없고, 자, 이쪽 아래로 내려가면 아이템이 또 하나 있습니다. 자, 이쪽으로 쭉 내려오면 여기가 아까 전에 그 노가다 했을 때 그 벽돌 든 녀석 두 명 있는 곳이고, 요쪽으로 내려가면은 이제 하수도가 또 나오거든요.